안녕하십니까. 한 주간 쏟아진 경제와 산업 전반 뉴스들의 배경을 살펴보는 경투잠망경. 네, 진행을 맡은 김연진입니다. 총 사업비 31조 원 규모로 일명 단군 이래 최대 개발 사업으로 불리던 용산국제업무지구 개발 사업이 최근 채무 불이행 사태를 빚었습니다. 사업을 추진한 지 불과 7년 만에 삽 한 번 제대로 떠보지도 못한 채 사실상 파산 위기를 맞은 것인데요. 이 같은 대규모 사업이 무산되면서 투자한 회사들이 피해를 입어 건설 경기뿐만이 아니라 서부 이촌동 등 용산구 주민들의 피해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침체기가 지속됐던 건설 부동산 시장 전반에도 악영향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 건설 부동산 취재를 맡고 있는 사회부동산팀 석유선 기자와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용산국제업무지구 개발 사업 끝내 파산 위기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단군 이래 최대 개발 사업으로 불리던 용산 개발 사업은 총 31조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업무, 상업, 주거시설 등을 조성하는 복합 개발 프로젝트입니다. 당초 이 사업은 코레일의 고속철도 부채 4조 5천억 원을 해결하기 위해 추진된 것으로 2006년 첫 단추를 꿰었습니다. 당시에는 부동산 경기가 호황이어서 민간 사업자들이 적극적으로 투자에 나섰지만 2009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경기가 나빠지면서 자금 조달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러다 결국 지난 12일 만기를 맞은 자산담보부 기업어음 2천억 원에 대한 선이자 52억 원을 내지 못해 만기 연장에 실패하면서 채무 불이행, 즉 디폴트 상태에 놓이게 됐습니다.
네, 결국 선이자 52억 원을 내지 못해서 채무 불이행 상태에 놓이게 된 셈인데요. 용산 개발 사업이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된 근본 원인은 무엇인가요?
네, 사업비도 그렇고 개발 규모도 그렇고 사업이 너무 무리하게 추진된 것이 주 원인으로 보입니다. 2006년 당시에는 일명 용산 로또로 불리며 시장에서 환대받은 대규모 사업입니다. 무려 110층 랜드마크 빌딩을 계획했고 오세훈 전 서울시장이 한강 르네상스 사업과 연계시키면서 판이 커진 것입니다. 그런데 이후 부동산 시장이 악화되면서 31조 원을 투입해 개발 이익을 남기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해졌고 그에 따라 발을 빼는 민간 기업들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자금난이 생겼고 사업성이 악화됐습니다. 결국 더 이상 밑빠진 독에 물을 부을 수 없는 일대 주주인 코레일이 이 사업의 새판짜기에 나선 상태입니다.
네, 결국 난개발이 문제였군요. 거기다가 경기 상황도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사태가 발생한 것 같은데, 그렇다면 코레일이 제시한 정상화 방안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나요?
네, 코레일은 쉽게 말해서 이 사업의 거품을 빼고 다이어트를 하자는 것입니다. 코레일은 지난 15일 30개 출자사들과 긴급 대책회의를 열고 기존 주주 간 협약서 폐기, 새로운 사업 협약서로 전면 개정, 공사 발주 방식 변경, 랜드마크 빌딩 기존 시공권 포기 등을 제시했습니다.
코레일은 4월 1일까지 출자사들이 이 방안을 받아들이면 긴급자금 2,600억 원을 지원하고 금융권에서 대출받은 2조 4천억 원 상환을 약속했습니다. 이후 코레일, SH공사, 건설 출자사 대표가 참여하는 특별대책팀을 꾸려서 새 사업 계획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코레일이 추진할 계획이 잘 진행이 돼야 할 텐데 좀 걱정이 됩니다. 그렇다면 정상화 방안의 실현 가능성 어떻게 보시나요?
네, 우선 4월 1일까지 코레일을 제외한 29개 출자사들이 코레일의 방안을 수용할지 여부가 관건인데요. 전망은 어두워 보입니다. 29개 출자사들은 기존 사업 협약을 전면 폐기하되 사업 계약 변경과 주주협약 폐기에 동의하고 사업 무산 시 손해배상 청구 소송 등을 청구권을 행사하지 말라는 데 반발하고 있습니다. 결국 사업이 무산되면 그동안 투자한 1조 원가량의 자금을 모두 날리는데 손배소송 등을 하지 말자니 납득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또 6월 말로 예정된 서부 이촌동 주민들의 찬반 투표로 사업지가 변경되면 그에 따른 민간 출자사들의 불만이 커질 전망입니다. 한강을 빼고 사업을 하게 되면 반쪽짜리 용산 개발 사업이 되기 때문입니다. 코레일은 4월 1일 주주총회를 열고 정상화 방안을 특별 결의할 예정인데요. 통과에 실패하면 용산 개발 사업은 파산 수순을 밟게 됩니다.
네, 지금 전망이 어둡다니까 참 참담합니다. 용산 개발 사업 만약에 파산을 하게 되면 그 피해 규모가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요. 예상되는 피해 규모 어느 정도입니까?
네, 우선 31조 원의 사업비 가운데 토지 매몰 비용 등 3조 원을 투입한 코레일의 피해가 가장 클 전망입니다. 용산 개발 사업이 파산하게 되면 자본 잠식률이 최대 84%까지 이뤄지게 될 가능성이 큰데요. 이렇게 되면 철도 운송 등 코레일 본연의 사업조차 어려워질 가능성이 크다는 전망입니다. 또 롯데관광개발 등 나머지 대주주들의 자본 잠식 현상도 심각해져 업계 전반의 타격이 예상됩니다. 또 서부 이촌동 등 지역 주민들의 피해도 예상되는데요. 이미 지난 6년간 매매가 금지돼 재산권 침해를 입었던 주민들은 사업이 백지화되면 다시 한번 집값 하락 등을 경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민간 건설 경기 전반의 타격도 예상됩니다. 민간 개발 사업의 대표격인 용산 개발 사업이 무너지면 여타 지역에서 추진해온 대규모 민간 개발 사업성에도 적신호가 켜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코레일이 국민의 공기업으로서 책임을 다해 이 사업을 슬기롭게 정상화시킬 수 있을지 아니면 또 한 번 혼란만 야기하는 것은 아닌지 주목됩니다. 대규모 개발 사업이었던 만큼 파산된다면 예상되는 피해 규모도 상당한데요. 국토교통부와 서울시 등 관련 당국도 이번 사태 해결에 적극적으로 나서서 주민 피해를 최소화하고 부동산 경기 악화를 막을 특단의 대책도 마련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석유선 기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